특히 요즘 핫한 그 챗 GPT의 영향도 있고. 근데 이제 한 달 전에 했으니까 바뀐 내용 위주로만 간략하게 하겠습니다. 지난번에 했던 거는 생략하고 한 달 전에 했을 때는 안전마진이 상당히 좋았죠. 그래서 제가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안전마진 굉장히 좋으니까 마이크로소프트에 대해서 좋은 평가를 하고 계신 분들은 지금 굉장히 사기 적합한 타이밍이다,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실제로 그 이후로 주가가 많이 올랐어요. 그럼 지금은 어떻게 됐는지 좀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 주가가 많이 올랐죠, 그때보다. 그래서 지금 대략 상장했을 때보다 2700배 정도 올랐고, 그 다음에 10년간의 S&P와의 수익률을 비교해보면 뭐 거의 한 5배 정도 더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의 이제 비즈니스 모델은 그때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건 복습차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뭐 엑셀이나 파워포인트 같은 그런 기업의 이제 생산성 또는 기업이나 개인의 생산 소프트웨어 관련된 게 하나의 축이고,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이제 윈도우즈를 비롯한 뭐 엑스박스 게임 이런 것들을 포함한 컴퓨팅이 하나의 축이고, 그 다음 마지막이 이제 가장 떠오르고 있는 애저를 위주로 한 클라우드 서비스입니다. 그래서 예전에는 이게 1대 1대 1이었는데 지금은 얘가 딱 보시다시피 가장 앞서 나가고 있고 성장률도 가장 높아서 향후 얘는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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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증가할 예정입니다. 반면 이제 컴퓨팅 쪽은 이제 성장이 거의 끝났죠. 그래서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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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소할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한 가지 변수가 있어요. 방금 설명드린 챗GPT로 인한 검색 광고 매출이 요 컴퓨팅 쪽에 들어가요. 그래서 지금까지는 얘가 이제 점점 점점 그 쇠퇴해 갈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챗GPT가 등장하면서 얘도 다시 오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가 있는 거죠. 그런 기대감이 있는 겁니다. 그리고 배당을 보시면 주가가 많이 올라서 지금 배당률이 떨어졌어요. 한 1% 정도의 배당률을 가지고 있고 배당금이 20년 연속 증가를 했고 배당 성향은 25%로 주주 환원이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재무 건전성은 아마 관심이 없으실 거니까 빨리 넘어갈게요. 그냥 요점만 말씀을 드리면은 기업 규모 대비해서 굉장히 건전합니다. 지금 유동자산도 유동부채보다 거의 2배 많고, 그 다음에 부채와 자본의 비율도 거의 비슷하고 전반적으로 굉장히 건전하고, 그 다음에 현금 흐름을 좀 보시면은 현금 흐름도 굉장히 좋아요. 지금 거의 순현금 흐름 마이너스 아주 약간 됐지만 뭐 거의 마이너스 되는 일 없이 투자도 잘하고 배당도 잘하고 자사주 매입까지 잘하고 그냥 아주 알뜰살뜰 그냥 들어오는 돈 싹 앞뒤로 짝짝 발라먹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훌륭한 현금 흐름을 가지고 있다. 이게 이제 애플 같은 경우에 어땠어요? 예전에 살폈던 애플 같은 경우에 좀 과하게 했죠. 주주 환원을. 당연히 지금 당장 주주 입장에선 좋을 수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조금 건전하지 않을 수도 있는 거죠. 근데 마소는 정말 딱 들어맞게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이제 조금 굉장히 장점이라고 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목표 주가를 보시면 2027년 전문가들이 예상하는 EPS 예상치는 15달러 88센트인데 2022년이 이제 9달러 65센트였거든요. 그러니까 연평균 한 10.5%씩 성장을 한 거예요. 그런데 지금 포춘 비즈니스에서 얘기한 거에 따르면은 이 클라우드 시장이 한 2030년까지 연평균 20%씩 성장할 거라고 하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애저가 아마존에 이어서 점유율 2위인 거죠. 그래서 이거를 생각하면은 굉장히 향후 또 지금 마소에서 클라우드 서비스가 주력 사업이 되었고 앞으로 더 많이 될 거죠. 이걸 생각한다면 굉장히 미래가 밝다. 그 전문가들이 예상한 것보다 저는 미래가 더 밝다고 생각을 해요. 또한 지금 앞에서 설명한 챗GPT로 인한 광고 검색 수익이 지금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어요. 안 그래도 연평균 일반적으로 10% 이상씩 증가하고 있었는데 2021년에서 2022년은 거의 20% 증가했습니다. 그래서 100억 달러를 넘겼고 이제 챗GPT가 빙의 검색 점유율을 끌어올려주면 앞에서 점유율 1% 올릴 때마다 이게 20억 달러씩 증가한다 그랬죠. 그래서 빙이 그 마이크로소프트의 검색 점유율을 끌어올려주면 이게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이런 것들을 종합해서 판단을 해서 연평균 성장률을 전문가들이 얘기한 10.5%보다 더 높은 한 14% 정도로 향후 4년 정도를 잡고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은 2027년 6월 기준으로 제가 예상하는 EPS는 14%씩 성장을 해서 19.4달러, 그러니까 19달러 40센트 정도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그 이후의 성장률은 한 12.5%, S&P 평균이 10%죠. 그래서 S&P의 평균 PER 16에 성장률이 1.25배 더 높은 거를 감안해서 16 곱하기 1.25에서 적정 PER은 20을 줬고요. 그럼 27년 6월의 주가는 한 388달러가 됩니다. 이거를 이제 현재 가치로 끌어와야겠죠. 그래서 현재 가치는 무위험이자율 3.5%에 그 다음에 요구 수익률 10.5%, 이건 S&P의 수익률이죠. 거기서 무위험이자율 빼고 거기에 마이크로소프트의 베타를 곱한 다음에 마지막에 예상 배당률을 빼서 8.74%의 할인율을 줬고, 그렇게 돼서 2023년 목표 주가가 289달러. 지난번과 거의 차이가 없어요. 지난번에 했을 때가 282달러인가 3달러인가였는데 챗GPT의 영향은 아주 조금 있습니다. 아주 조금 올렸고, 현재 주가가 271달러니까 안전마진이 한 6% 정도 있는 거죠. 그래서 저의 개인적인 총평은 지금 마이크로소프트의 주가는 이제 좀 안전마진이 많이 예전보다 좀 줄었다. 이전 시장 바닥이었을 때 분석했을 때는 안전마진이 한 20% 이상 있었는데 그게 지금 거의 줄었고, 다만 시장 2위라는 안전 프리미엄이 또 있죠. 요거를 생각한다면 또 그렇게 매력 없는 기업은 아니다. 왜냐하면 애플은 저의 계산상으로서는 목표 주가를 시장 1위라는 안전 프리미엄 때문에 넘었었어요. 그것까지 감안한다면 마이크로소프트 여전히 나쁘지 않은 기업인 것 같다. 그러니까 가격적으로, 현재 가격적으로 안전마진이 많이 줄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은 그 매도권은 아니다 라고 개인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